네, 안녕하세요. JK 크누입니다. 보조계정과 관련해서 지난 시간에는 이제 보조계정이 왜 필요하고 어떻게 약탈을 하고 어떻게 계정을 만들 수 있는지 안드로이드 버전으로 간단하게 보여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좀 디테일하게 요거는 완전 개인적인 저의 노하우인데 보조계정을 이제 빨리 육성하고 어떻게 이제 빨리 이제 내가 이제 본계정으로 이제 약탈을 하기 위한 과정까지 갈 수 있는지, 빨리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지 이러한 점들을 조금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선은 일단 제가 보조 계정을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여기 지금 저희 보조 계정이 많이 보이긴 하는데 어떤 애냐면은 여기 있네요. 석재 3 <laughs> 이렇게 이름을 지었고요. 일단 지금 도시 레벨은 26이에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33짜리 하나가 있고 30짜리가 2개 있고 그다음에 29, 28, 27도 2개, 나머지는 다 26인 것 같아요. 25였는데 모두 이제 다 30까지 일단은 좀 올려놓으려고. 왜냐, 이제 아카데미 연구에서 수집 속도가 조금 더 이제 빨라지고요. 그리고 몬스터 랠리에서 조금 더 빨리 이제 다녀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도시 레벨이 낮으니까 랠리를 속도가 느려서 이렇게 늦게 와가지고 많이 참여 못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도시 레벨을 어느 정도 30까지는 다 맞춰 놓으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고요. 일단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만들어 놓은 이제 보조, 지난 시간에는 새로운 계정을 이제 만들었을 때 그 원스토어 버전과 플레이스토어 버전에 그런 이제 계정을 입히고 이제 왔다 갔다 이동하는 걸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지금 이 폰, 이 계정, 지금 원스토어 버전이거든요. 이 원스토어 버전에서 요 지금 석재 3이라는 도시로 이제 로그인을 할 거예요. 근데 로그인을 할 때 좀 주의할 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약간 이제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을 잘 기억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중요한 거는 이제 핸드폰에도 이렇게 제가 이제 본 계정이 로그인 돼 있지만 저는 이제 PC 버전에서 블루스택을 주로 사용하는데 블루스택에서도 저의 본 계정을 접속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핸드폰에서 본 계정이 접속이 안 되더라도 블루스택에 있는 본 계정으로 접속해서 계정을 다시 이제 연결을 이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시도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한 그 시스템이 되지 않으면 여기서 지금 연결 지금 위에 보시면 해제됨 돼 있죠.
이렇게 해제된 상태에서 다른 계정으로 로그인하게 되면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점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정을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만약에 계정을 잃어버리게 되면 고객 지원을 누르고 이메일이나 티켓을 보내서 상황을 이야기하면은 이제 처리는 다 해줘요. 하지만 빠르면 하루에서 늦으면 이틀 3일까지 걸려요. 구매 내역이 있느냐 이런 것도 물어볼 수도 있고, 구매 내역이 없어도 복구되는 케이스를 주변에서 봤거든요. 근데 이제 이러한 저러한 이제 설명을 구구절절 해야 되기 때문에 골치가 아픕니다. 그래서 꼭 이렇게 블루스택에도 환경이 되시는 분들은 본계정을 꼭 한번 이제 로그인했던 경험, 그 이력이 있으면 본계정이 접속이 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폰에서 이제 계정을 분실했다 하더라도 본계정에서 다시 그 본계정, PC 버전 블루스택에서 본계정을 이제 게임을 실행한 다음에 계정을 입히시면 돼요. 이해가 잘 안 되시더라도 일단은 이렇게 좀 설명을 하고 제가 넘어갈게요. 일단 제가 아까 그 석재 3이라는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볼게요. 계정이 지금 해제되어 있는 상태에서 석재 3번을 찾아서 로그인을 해볼게요. 요 3번이 여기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3번에서 아까 테스트하느라 구글 계정을 제가 해제해 놨는데 잠시 시간을 좀 주십시오. 금방 제가 다시 연결을 해 놓을게요. 지금 블루스택에서 제가 PC 버전에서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연결을 했네요. 다시 시도해 볼게요. 자, 3번. 자, 나오죠? 자, 이 블루스택에서 이제 계정을 운영하기 때문에 제가 이쪽에서 아까 테스트하느라 잠깐 풀어놨거든요. 계정이 이제 해제된 상태여서 이제 불러오질 않았는데 방금 전에 이제 연결을 시켜가지고 지금 이 원스토어 버전에서 제 본 계정을 사용했지만 다른 계정을 지금 로그인하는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아까 그 보여드린 도시 석재 3번 이쪽으로 제가 로그인을 했어요. 맞죠? 석재 3번.
자, 짧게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이제 시간이 계속 길어지는 이유가 제가 이렇게 좀 3000% 얘기가 자꾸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서. 자, 일단은 진짜 간단하게 이 계정을 제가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불필요한 과정 빼고 빨리 이제 성장시키기 위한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고, 순전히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더 좋은 방법이나 좀 더 많이 이제 하실 수 있는 부분들 하실 거면은 이렇게 하시면서 이제 성장시키시면 돼요. 저는 일단 도시 레벨이 26이고요. 이 보조 계정을 이제 처음에 생성을 하면 레벨 1부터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처음에 이제 과금을 안 하는 기준입니다. 과금을 7,500원을 하더라도 그렇게 되면 이제 VIP 레벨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제가 이제 VIP 레벨도 설명을 드릴 건데, 이 VIP 레벨이 지금 9인데 처음에 시작하면 1이잖아요. 요게 이제 VIP 레벨이 5가 되려면 2주 정도 걸립니다. 맨날 이제 로그인 했을 기준으로 VIP 레벨이 5가 되면은 행군 슬롯이 하나 이제 추가가 돼요. 행군 슬롯이란 무엇이냐? 우리가 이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의 이제 수탄차가 수집을 하고 있죠. 이게 맨 처음에 1에서 8까지는 하나입니다. 하나 나가요. 수집을 보낼 때도 몬스터 랠리를 이제 참여할 때도 하나의 이제 그 랠리가 이제 행군 슬롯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레벨 9가 되면은 행군 슬롯이 두 개로 이제 늘어납니다. 어떻게? 아카데미를 이제 9로 올리고, 시청이 9가 올라갔으면 아카데미 9 올리고, 여기 아카데미에서 행군 슬롯을 군사 쪽 연구해 보시면은 늘릴 수 있는 그 확장하는 그 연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하시면은 행군 슬롯이 하나가 추가가 돼요. 여기 군사 쪽에서 아마 보병 편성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게 레벨 9에서 이제 요 행군 슬롯이 하나 늘어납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첫날 만들어서 도시 레벨 시청을 9까지, 9레벨까지 이제 키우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한두 시간만 이제 이렇게 처음에 하는 튜토리얼 하고, 동맹이 있으시다면 가입해서 랠리 조금만 쫓아다니시면은 9까지는 무난히 이제 가능하실 거예요. 그리고 전쟁홀이 레벨이 9가 돼야지, 레벨이 9가 아니구나. 도시 레벨이 9가 돼야지 전쟁홀이 생깁니다. 전쟁홀이 생겨야지 랠리를 쫓아다닐 수가 있으세요. 이런 점 참고하시고, 저도 약간 이제 오래돼서 좀 가물가물한 부분이 있으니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시청 레벨이 9가 되면은 총 나갈 수 있는 행군 슬롯이 2개가 됩니다. 그럼 이제 둘째 날에서 셋째 날 사이에 13을 목표로, 일단 도시 레벨 13을 목표로 계속 이쪽 시청의 업그레이드만 이제 바라보면서 필요한 부분을 계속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돼요. 계속 리워드를 받을 수 있는 퀘스트들을 다 이제 진행하면서 13까지 이제 둘째 날에서 한 셋째 날 처음 계정을 만드시고 이 정도 되면은 이제 13레벨이 됩니다. 13레벨이 되면 또 아카데미를 13으로 올리고 13으로 가서 군사에 아까 요거였죠? 13으로 가면은 고급 파견이 아마 13에서 이게 이제 활성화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13까지 나갈 수 있는 행군 슬롯이 3파티가 됩니다. 3개를 나갈 수가 있어요. 그 상태로 13 도시 레벨에서 저 같은 경우는 한 2주가량 이미르 사냥을 주구장창 쫓아다녔어요. 물론 이제 본계정에서 스태미너 지원을 받았죠. 스태미너를 이제 고급 로얄 운송장을 통해서 본계정에서 이제 이쪽 보조 계정으로 스태미너 이제 100개짜리를 계속 이제 때려 부었죠. 그런 식으로 이제 조금 지원을 해서 이미르를 4일 정도, 그러니까 목요일, 금요일, 그 다음 주 목요일, 금요일 요 정도 2주 정도 쫓아다니면은 일단 2주 동안 로그인을 하면은 VIP가 5가 됩니다. VIP가 지금 왼쪽 위에 VIP가 9인데 지금 이제 처음부터 만들었을 때 한 2주 정도 지나면 5가 돼요. 그러면은 행군 슬롯이 그냥 자동으로 하나가 부여됩니다. 단, 이렇게 VIP가 활성화가 돼야 돼요. VIP가 저는 지금 이제 5일 정도 남았다고 맨 위에 이제 보시면 5일 5시간 정도가 남았는데 VIP가 어쨌든 활성화가 돼요. 1일 추가했죠. 이렇게 30일 또 추가할게요. 이런 식으로 VIP를 추가했더니 위에 보면은 남은 시간이, 요걸 사용을 해야죠. 36일이 됐죠. 이런 식으로 VIP라는 아이템이 활성화가 돼야지 여기에 지금 있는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행군 슬롯 캐파 플러스 1이라는 게 중간에 보이시죠? 예, 이런 식으로 행군 슬롯을 하나 더 늘려서, 자, 이제 도시 레벨 13에 VIP 5가 되면 2주 정도 이제 캐릭 만든 지, 계정을 생성한 지 2주 정도 되면 행군 슬롯이 4개가 됩니다. 그러면 4파티가 나갈 수 있어요. 그러면 더 빨리 몬스터 사냥을 쫓아다니면서 자원이 모이겠죠. 그리고 아마 한 2주 정도, 그러니까 이미르를 4일 정도 쫓아다니면은 최소한 킵이 한 25 가까이 될 수 있을 정도의 자원과 스피드가 모일 거예요. 물론 이제 신서버일 경우와 조금 약간 신서버가 아니고 조금 지난 서버인 경우 이제 얘가 있겠지만 다르지만 일단 2미르하고 3미르 정도 이제 사냥을 할 수 있는 동맹에 속해 있다면 아마 충분히 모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무엇을 올리느냐? 자, 도시 레벨을 25까지 이제 올릴 수 있는 자원이 된다고 했죠. 그 다음에 이제 건물 먼저 올립니다. 저는 이제 보병, 궁병, 기마병을 다 25까지 올렸어요. 여기 3개 보이시죠? 이 지금 25까지 다 올렸고 공성기계는 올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오로지 보병, 기마병, 궁병 만드는 요 건물만 25까지 올렸어요. 왜 올렸느냐? 이제 목적에 따라서 다른데 저는 이제 목적이 수집도 보내고 몬스터 이미르 사냥도 쫓아다니려고 요 두 가지가 가장 그 자원이 많이 모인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평소에는 수집을 계속 보냅니다. 그리고 목요일하고 금요일에는 이미르 사냥을 쫓아다녀요. 그렇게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더라고요. 그래서 식량은 병력 업키, 뭐 소모 뭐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식량은 이제 따로 이제 제가 충당을 하고, 일단은 목재, 석재, 광석은 이런 식으로 좀 자원 수집과 이미르 사냥을 통해서만 많이 이제 얻으려고 하죠. 이런 식으로 한 개, 두 개, 세 개까지 이렇게 키웠는데요. 키우다가 보니까 이 VIP 시간이 2주씩, 2주씩, 2주씩 걸리니까 너무 좀 오래 걸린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제 환경이 이제 좀 되기 때문에 PC를 이용해서 한 번에 9개를 키웠어요. 그래서 그 9개의 도시가 한 번에 2주 만에 VIP 5가 돼서 지금 수준에서 이제 25가 되면은 또 영구에서 한 파티가 더 나가거든요. 총 5파티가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까 본 거, 슈퍼 고급 파견. 요게 이제 아카데미 25에서 또 이제 연구가 돼서 행군 슬롯 총 아카데미에서 3개 나갈 수 있고, 처음에 계정 생성하면 하나 있고, 그럼 총 4개에서 VIP 때문에 5개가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5개가 행군 슬롯이 나갈 수 있는 상태에서 도시 레벨도 25고, 자, 지금은 이제 올렸지만 제가 25라고 치고 나머지 여기 3개도 25면 2주 정도 더 걸려요. 그러면 총 한 달을 봅니다. 한 달을 한 개의 계정이 완성되는 시기까지, 얼추 완성되는 시기까지 한 달을 봐요. 그래서 한 달 동안 이제 2주 동안 또 모아서 마구간에 가서 16만, 16만, 보병 16만 요런 식으로 대충 이제 병사를 뽑습니다. 이제 뽑아서 보면은 여기는 이제 틈틈이 뽑아서 조금 더 있는데 한 대략 50만 정도 이제 뽑아놔요. 그래야지 15짜리 철광석, 목재, 석재, 이제 보낼 때 5파티가 나갈 수 있거든요. 계산해 보니까 한 그 정도 이제 17만 요 정도 그 세계 군대 병사를 뽑으면은 50만 가량 이제 군사가 모이고 딱 요렇게만 있죠. 지금 보면은 10tier, X라는 게 이제 10tier라고 해요. 10tier 병사, 보병, 총병, 창기마병 이런 식으로 세 종류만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부캐를 일단 구성했고요. 여기에서 이제 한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육성하다 보면은 집결지하고 병원이 업그레이드가 좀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올려놨고요. 집결지는 이제 내가 한번 나갈 때 이제 나갈 수 있는 수, 지금 23만 2,500 정도 이제 밖으로 나갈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집결지를 올려서 이제 했고, 연구도 아카데미에서 계속 약간 집결지에서 더 많이 나갈 수 있는 쪽에 연구를 했고, 그리고 병원도 혹시나 모를 공격을 받았을 때 병원 캐파가 조금 있어야지 그나마 병사가 좀 덜 이제 희생되거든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저도 이제 조금 더 올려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병원을 조금 더 올려주시고 여유가 되면 홀리팰리스까지 25 정도 맞춰주시면 좋죠. 자, 여기까지 좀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한 달을 잡았어요. 한 달을 잡아서 킵 25 올리고 행궁술로 5파티 나가고 병사도 이제 한 50만 정도 뽑았어요. 이제부터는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사냥을 쫓아다니면서 바이킹도 이벤트에 참여하고 해서 황금도 모으고 연구도 더 늘리고 이렇게 좀 참여하다가 이제 장군을 뽑아야 됩니다. 장군은 수집 장군과 랠리용 장군이 있는데, 수집 장군에는 추천드리는 게 쿠스탄차하고 진덕, 이 외에는 저는 무조건 다 버립니다. 쿠스탄차와 진덕만. 지금 안타깝게도 이 도시에는 쿠스탄차밖에 안 나왔어요. 다른 도시들 보면 이제 진덕도 2마리인 경우가 있고 3마리인 경우가 있는데, 어쨌든 좀 힘들지만 계속 꾸준히 태번에서 돌려줘서, 태번은 제가 볼 때 한 20일 정도만 이제 되면은 23인데 20일 정도만 되면 쿠스탄차 진덕 정도 이제 나올 수가 있는 수준이 됩니다. 이렇게 태번에서 계속 꾸준히 틈틈이 쿠스탄차 진덕을 뽑았고, 그러면서 이제 랠리용 장군을 이제 제가 뽑았는데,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클레오파트라죠. 왜 제가 지금 이 장군들을 추천드리는지는 알고 계시죠? 지금 보시면은 자원에 추가적으로 20%를 더 수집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10메가짜리 자원이면 12메가가 수집되어 오는 거죠. 이런 식인 거죠. 그리고 클레오파트라는 더블 아이템 드랍률이 20%가 증가해요. 그리고 바이바르스가 있고 나다니엘이라는 이제 장군이 있는데 이런 장군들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바이바르스는 없지만 나다니엘은 있네요. 나다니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HP 소모가 25% 감소합니다 라고 했지만 이 HP는 여기 게임 내에서의 그 옵션이 아니고요. 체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스태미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스태미나가 40짜리 몬스터다 그러면 30이 소모돼요. 이런 식으로 나다니엘이 나오면 나다니엘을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신에 여기 보면 이제 행운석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더블 아이템 드랍률을 넣었고, 자, 4단계 행운석이 있으면 더 좋고요. 25%의 이제 더블 아이템 드랍률이 생기고, 그 다음에 나다니엘에 왕반지를 끼워줍니다. 왕반지를 끼우면 여기 또 26%가 붙고요. 스태미나까지 감소되고 아주 좋죠. 자, 모든 클레오파트라에는 이렇게 왕반지를 다 끼워놨어요. 그러면은 20% 플러스 26%의 이제 더블 아이템 드랍률이 생기죠. 여기서 이제 더 하나 추천드리는 거는 랠리용 장군에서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왕의 창을 이제 다른 보조 계정 이제 만들어 놓은 것도 있는데, 왕의 창을 제작을 해가지고 하나 더 끼워주시면 좋아요. 왕의 창에 뭐가 있냐면은 몬스터를 향한 행군 속도가 40이 있어요. 요거를 이제 스타를 붙이면 60 정도 되나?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몬스터를 사냥하고 돌아올 때 이제 빨리 돌아오죠, 그만큼. 그리고 여유가 되면 이제 또 재련을 해요. 재련을 하면은 몬스터를 향한 행군 속도 재련 옵션이 있어요. 왕의 창에는 그게 붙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가지고 조금 더 붙여주시면은 빨리 돌아오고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수집 장군들한테는 이제 진덕 여왕과 쿠스탄차를 추천드렸는데, 이렇게 지금 구성을 보시면 딱 좋은 구성이거든요. 제가 이제 만들어 보니까 가장 좋은 구성이었어요. 다 왕셋인데 일단 이 반지는 필요 없어요. 반지는 이전에 만들어 놓은 걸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왕의 검을 추천드립니다. 석재 수집 속도가 50% 붙죠. 자, 50% 석재입니다. 자, 용감 왕의 헬멧, 광석 수집 속도 25%, 자, 부츠도 광석 수집 속도 25%, 용맹왕의 부츠와 용감왕의 헬멧이 광석 수집 속도 25, 25이기 때문에 50%죠. 자, 석재도 50%고, 그다음에 목재 봅시다. 용맹왕의 갑옷 25%의 목재 수집 속도가 있고, 용감왕의 다리 갑옷 이것도 25%의 수집 속도가 있기 때문에 모두가 25%예요. 지금 모두가 다 25%씩, 50%예요. 50%씩 수집 속도가 붙어 있어요. 목재와 석재와 광석이. 그리고 스킬 3개를 목재, 광석, 석재로 이제 붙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더 좋은 거는 이제 재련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지금 무기하고 헬멧하고 각반에 재련이 붙어요. 수집 속도 재련이 붙고요. 왕의 갑옷, 부츠, 반지에는 로드 재련이 붙습니다. 로드 옵션 재련이 붙어요. 로드는 이제 더 많이 이제 들고 올 수 있는 그런 옵션이고요. 수집 속도 옵션이 좋죠. 그래서 수집 속도 옵션을 더 플러스로 붙여주시면 더 좋습니다. 목재 수집 속도나 광석 석재 수집 속도가 만약에 있으면은 그 옵션을 이제 킵해 주시면은 더 이제 빨리 채취 오겠죠. 지금 15%가 max인데 7.7%의 목재가 나왔죠. 저는 이제 8% 이상을 기준으로 하는데 이런 식으로 잠가두고 목재가 또 이제 나왔네요. 그러니까 요 정도로 그냥 어느 정도 그러면은 이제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목재를 요 콘스탄체가 나갔을 때 더 빨리 캐올 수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하나하나의 장비마다 다 헬멧, 무기, 각반에, 다리 각반에 붙여주시면 더 빨리 이제 자원 수집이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부분을 좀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싶었고요. 일단 그 챔피언 세트가 좀 자원 수집이 많이 좋은 부분도 있는데, 저도 이제 어느 보조 계정에는 챔피언 세트에 왕의 이렇게 무기가 있는데, 이렇게 제가 지금 왕 셋을 맞춰보니까 지금 이제 이렇게 좀 설정했을 때가 더 수집 속도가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식으로 좀 보조 계정을 다 세팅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미 세팅된 보조 계정도 있지만 일단 이런 식으로 한 달 가량 키우고 이제 그 뒤로 계속 랠리를 쫓아다니면 한 석 달 정도가 되면은 이렇게 이 무기들을 제작할 수 있는 재료와 황금과 이런 아이템들이 생기기 때문에 보조 계정도 조금 조금씩 꾸준히 관리를 해서 어느 정도 수준에 이르게끔 그리고 이제 계속 사용하신다면은 매우 효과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노하우, 저만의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계속 이제 좀 설명이 길어지는데 좀 많이 줄이도록 다음부터 노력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고 다음 편에 또 이제 블루스택을 활용할 수 있는 그 보조 계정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이만 영상 종료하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